덕선아, 영화 보자, 우리.
Oh yeah oh yeah. 음이미 바나나 웬열?
웬열?
어디 가지 말고 누나 기다리고 있죠? 어?
누나 안녕.
주연이야. 어, 태가 너 왔으면 진작 얘기를 하지. 아까부터 계속 라면 먹고 싶었는데. 너 지금 나 비웃는 거야?
아니, 미쳤어?
너 똑바로 해. 내가 요새 너 많이 봐준다. 어?
알았어.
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야! 네가 갖다 먹어 네가! 얘 맨날 고생하는 거 봐주니까 내가 야 종이야? 멋이야? 아, 아, 아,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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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넌 누구 좋아해본 적도 없지? 바둑 말고는 다 관심 없잖아.
넌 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. 내가 고백하면 덕선이가 믿을까?